안녕하세요, 홈텐딩백과의 태우입니다.
이피디요.
요즘 트와이스 노래 알콜프리 정말 유행이죠? 그래서 알콜프리에 나오는 칵테일 네 가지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!
영상에서 나오는 칵테일들은 실제 칵테일이 아니고요, 최대한 이쁘게끔 표현한 거고요. 가사에서 나오는 칵테일 네 가지 바로 지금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 칵테일 미모사 갑시다.
가보시다.
샴페인 잔 준비하고요. 오렌지주스 이 온스. 왜 이렇게 불안하냐? 그 다음 중요한 게 스파클링 와인, 샴페인 쓰셔도 되고요.
와인. 나한테 날리면 안 돼. <laughs>
자, 스파클링 와인 열 때 조심해야 돼요. 날아가서 맞으면 다칩니다. 영화 덤앤더머 보면은 엄청난 희귀새 한 마리밖에 없는 희귀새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막 자랑하거든.
어.
근데 짐 캐리가 날려서 죽여.
아, 너무 비극적인 얘기 아니야?
<laughs> 자, 잡고 천천히 열어야 돼요. 천천히 살살살살.
무서워.
이 상태에서 샴페인 그냥 가득 따라주면 돼요. 자, 가니쉬로 꽃 쓸 건데요. 무조건 식용꽃 써야 돼요. 그냥 아무 꽃이나 쓰면 안 됩니다. 칵테일에 들어가는 거는 전부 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걸 써야 됩니다.
네.
칵테일 미모사 완성했습니다. 쉽죠?
와우! 여자가 올림머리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?
아, 그리고 바텐더라는 놈이 스파클링 와인 너무 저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선택의 폭이 일도 없어요. 요거 하나밖에 없었습니다. 자, 가르키리!
우와, 피디. 꽃을 보여주고 싶은데 꽃이 나오지 않아. 술 못하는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맛?
딱 그런 맛?
음.
탄산 느껴져?
네, 탄산도 느껴지고 와인 맛도 나는데 술 맛은 하나도 안 나요.
그렇지. 지금 이 스파클링 와인이 알코올 함유량이 십일 퍼센트거든?
약간의 와인 맛만 느껴지는 정도?
음, 그러니까 술 못하는데 이까지만 하기 딱 좋겠다.
응. 근데 이게 보이려나? 이렇게 딱 마시면서 꽃이 이렇게 보이니까 되게 좋아.
<laughs> 보자, 나도 먹자. 스륵! 오, 생각보다 오렌지주스 느낌 안 난다.
응.
어, 이거 만들어보세요. 스파클링 와인 있는 분들.
미모사를 위해서 스파클링 와인을 산다기보다는 스파클링 와인을 사서 마시고 있는데 미모사를 곁들여서 마시면 좋을 것 같아.
응, 그런 것 같아. 나도. 음. 아, 왠지 스파클링 와인 마시면 항상 마지막에 카 해야 될 것 같지 않아?
소주도 아니고?
아니, 크 이거 말고 입안에 탄산이 터진 느낌 때문에 이런 느낌.
아. 아.
자, 이 피디 마저 마셔. 얘는 스파클링 와인 그날 바로 못 드실 거면 마개 막아야 되는데 안 들어가죠?
아, 예.
그래서 뭐 코르크 마개는 버리는 거 아닙니다. 요거 꼭 놔두세요. 그럼 두 번째 칵테일 마가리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가리타.
여름에는 그냥 마가리타보다 시원한 블루 마가리타가 훨씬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걸로 만들어 볼게요. 가입시다! 일반적으로 마가리타 잔은 이 잔이죠. 여기다가 frozen 스타일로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조금 천천히 마시면 얼음이 다 녹아서 너무 닝닝해지거든요. 그래서 frozen 스타일을 안 만들 거예요. 소금을 리밍할 건데, 자, 요런 레몬 꼬다리, 자, 음, 요렇게 발라주고요.
고급 용어 나왔다.
글라스 리머에 있는 소금을 요렇게 묻혀주면 됩니다.
어? 나 집에 글라스 림 없는데? 그냥 접시 하시면 돼요. 어려운 거 아닙니다.
나 마가리타 완전 오랜만에 먹어봐.
그래? 믹싱 글라스에 얼음 채웠고요. 데킬라, 집에 있는 데킬라 아무거나 써도 돼요. 일과 이분의 일 온스 블루큐라소. 여기서 triple sec 쓰면 그냥 마가리타고요. 블루 큐라소 쓰면 블루 마가리타입니다. 사분의 삼 온스. 그리고 마지막 라임 사분의 삼 온스. 지금 필요한 건 뭐?
Shaking!
지금 제가 하는 shaking 안 따라하셔도 돼요. 수직으로 잘 결합하시고요. 오, 야, 놓칠 뻔했다. 장 깨면 큰일 납니다.
<laughs> 한국인이 좋아하는 결말이 나올 뻔했는데.
식용꽃 블루 마가리타 완성했습니다. 간단하죠? 가라피디!
와, 딸피디! 나도 막 뮤비에서 나오는 그런 예쁜 연출 해보고 싶다. 아, 맛있어.
아, 그리고 소금 이거 맛소금 쓰시면 안 돼요.
와, 데킬라에 왜 이렇게 소금이 잘 어울리지?
원래 데킬라는 소금이야, 무조건. 소금에 특화된 술이지, 데킬라가.
이게 한 번에 왕 하고 먹으면 엄청 짜잖아요.
그렇지.
그래서 입을 최대한 오므리고 술을 살짝 머금은 다음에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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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려나가면 엄청 달아.
응. 조금씩 조금씩 돌리면서. 응. 그렇지.
진짜 맛있어.
보자. 나도 간만에 마가리타입니다. 자, 수륵!
마가리타. 어? 좀 더 내밀어봐. 됐다, 이쁘다.
폭주 터뜨려주려고.
아니?
음.
맞지, 맞지, 맞지?
음. 우리가 아는 맛있는 마가리타.
엄청 달지?
아, 그리고 칵테일 안에 들어가 있는 식용꽃 드셔도 됩니다. 이렇게 먹어도 됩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딱 먹었을 때 사루비아인가?
<laughs> 응.
이제 그 빨간 꽃 있잖아.
아!
어, 그거 뒷공다리 빼먹는 그런 맛이었다.
어어어어. 아, 진짜?
어, 살짝 달짝지근하고.
아, 그거 초등학교 때 진짜 많이 뽑아 먹었는데.
나도 진짜 많이 먹었지.
<laughs> 우후!
자, 이끼리. 자, 그러면 세 번째 모히또 바로 만들어 볼게요.
점점 이렇게 하는 거에 힘이 빠져가는 거 아니야?
롱드링크 잔에 애플민트 내가 필요한 만큼 씻어 놓은 거예요. 자, 한번 때리고요. 애플민트 어떻게 보관해요? 라고 물어보신 분도 계시는데, 그릇에 물을 담아놓고 이렇게 꽂은 상태에서 위생팩에다가 살짝 걸쳐놓고 냉장 보관하시면 한 달도 갑니다. 지금 이거 삼 주 지난 거거든요. 싱싱하죠? 이거 명심하세요.
Yes, sir!
내가 주문하면 애플민트 요렇게 오는데요? 그거를 꽂으면 돼요. 설탕은 취향 따라 넣으시면 되는데요. 오늘은 저희는 설탕 뺄게요. 설탕 넣으실 분들은 한 티스푼 넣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라임 반 개만 쓰셔도 돼요. 충분해요. 반 개를 다 넣어주시고요. 요만큼은 가니쉬용으로 빼둘게요.
삐끗.
지금 필요한 건 muddling. Muddling 하실 때 잔 깨질 수 있으니까요. Muddler를 절대 꺾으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불안하신 분들은 수건을 감싸시고 하세요. 과육 나오는 거 보이죠?
과즙.
아, 과즙이구나. 과육이 아니라. 럼 일과 이분의 일 온스, 토닉워터 가득 부어주면 됩니다. 빨대와 muddler 꽂아주시고요. 아까 준비해놓은 가니쉬 꽂아주면 모히또 완성했습니다. 쉽죠? 자, 빌드로 만들었기 때문에 드실 때 한번 저어 드셔야 됩니다. 계란피디!
우와, 데비디.
으아라피디!
우와, 데비디. 바보 같다.
바보 커플.
<laughs>
어, 우리가 아는 그 모히또 맛? 청량감 있고 시원하고.
나는 확실히 설탕 뺀 게 더 맛있다.
아, 그리고 내가 아직 학생이고 미성년자야. 어, 근데 모히또 먹고 싶어. 럼 빼고 만들면 돼요. 논알콜 모히또. 그렇게 해서 한번 꼭 드셔보세요. 럼이 들어가야 맛이 있긴 한데 럼 없어도 충분히 맛있는 게 논알콜 모히또니까 어, 미성년자분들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
그리고 제가 하는 꿀팁을 드리자면 제과제빵 재료 파는 데를 가면 럼 향이라고 팔아요.
음, 그런 게 있구나.
응, 어차피 술 맛이 안 나는 칵테일이잖아요, 모히또는.
그치?
그러니까 럼 향을 넣으면 술 맛도 느끼면서 논알콜인 거지.
음, 제대로 된, 어, 논알콜로 먹는 거. 어, 되게 좋은 꿀팁이다.
그래도 마실 때마다 맛있어.
아, 여름에 진짜 양대산맥 모히또랑 모스코뮬.
맞아.
모스코뮬 여기 보면 돼요.
<laughs>
자, 이 피디 촬영하면서 마슈.
우후!
마지막 칵테일은 피나콜라다입니다.
피냐콜라다.
자, 믹싱 글라스에 얼음 채웠고요. 또다시 등장하는 럼 일 온스. 내가 술 좋아하는데 하면 더 넣어도 돼요.
난 사모스.
<laughs> 이 사람이 큰일 나려고. 피나믹스 이 온스. 피나믹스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 영상 이거 보세요.
네. 이쁘다.
마지막으로 파인애플 주스 사 온스. 지금 필요한 건 뭐? Shaking.
Shaking! Shaking, shaking. Shaking, shaking. 우후!
와, 무거워.
여기는 꽃을 많이 올려주세요.
꽃이 많으니까 꽃을 그득그득. 자, 피나콜라다 완성했습니다. 간단하죠? 그래피디!
와타이피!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진짜 럼, 코코넛, 파인애플은 필승 조합이다.
필승이지. 얘는 솔직하게 피나콜라다는 여름보다는 한 봄이나 가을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.
왜?
그러니까 느낌상 좀 너무 달달해서.
꿀!
<laughs> 꽃 먹는 거야?
얘는 그냥 상추 같아.
아, 상추 같아? <laughs> 겁나 비싼 상추.
아, 아니 내가 단 거 먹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슈가 하이가 옵니다.
아, 그렇겠지.
딱 그거 죄책감 드는 맛.
진짜 죄책감 드는 맛.
<laughs>
일반적으로 피나콜라다도 약간 frozen 스타일로 만들기는 하는데 저는 frozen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그냥 얼음 넣은 겁니다.
냉.
아, 맛있다.
근데 frozen 스타일은 약간 그 나름대로 막 떠먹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
떠먹는 느낌.
어, 그런 게 있지.
근, 어, 근데 frozen 스타일이 너무 빨리 녹아, 얼음들이.
그건 그래.
그래서 조금만 지나다 보면은 칵테일이 완전히 맹탕이 돼버리거든. 그래서 빨리 마실 거 아니면 frozen 스타일은 비추합니다. 자, 칵테일 네 개 만드는데 이 피디 하고 싶은 얘기.
오늘 트와이스 알콜프리 가사에 나오는 칵테일 네 가지 만들어봤는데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!
잠시만, 나 뭐 하나 했네. 이 사람이 내 거 그만 뺏어가. 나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진행을 하지 이랬는데 진짜 내 거라고 있네. 다시 컷! 이 피디는 오늘 할 얘기가 없답니다. 오늘 트와이스의 알콜프리라는 노래에 나오는 칵테일 네 종을 만들어봤는데 어떠셨나요? 어? 마음에 드시나요? 따라 만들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도 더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피디 인사!
<laughs> 영마!
<laughs> 따라할게요. 어, 맛있어. 아, 노래 한번 불러야지.
안돼.
안 해?
부끄러워.
<laughs> 지금까지 할 거 다 해놓고 부끄럽다고?
<laughs>
자.
너와 있을 때마다 취해.
<clears throat> 중간에 불러줘.